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빅제이입니다. 오스만 제국 빛나는 육백 년의 역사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라드 일 세가 전사하자 아들 바예지드 일 세가 술탄이 되었습니다. 바예지드 일 세의 어머니는 노예였습니다. 이슬람법상 자유인인 무슬림은 노예가 될 수 없었으므로 그녀는 아마도 그리스계 노예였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어머니의 신분이 노예인 것은 이슬람 세계에서는 아무런 장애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노예에게서 왕자를 낳는 관습은 오스만 왕조에게 두 가지 큰 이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첫째, 외척 세력을 물리친 것인데 왕비의 일족이 외척으로서 영향력을 행사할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노예를 통해서는 아무 걱정 없이 아들을 낳을 수 있었는데 노예는 기본적으로 친족에게서 분리된 존재이므로 그 일가가 국정에 끼어들 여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왕자의 확보입니다. 이슬람법은 아내를 네 명까지만 허용했으나 노예의 수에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여성 노예를 활용하여 더 안전하게 대를 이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노예에게서 왕자를 얻는 관습은 오스만 왕가를 오래 존속시키는 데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예지드가 즉위한 이후 처음 주목한 곳은 동쪽이었습니다. 아나톨리아는 튀르크계 무슬림들이 세운 여러 토호국들의 분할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튀르크계 유목 집단을 기반으로 한 이 토호국들은 군사력이 강해서 발흥기의 오스만 왕조에게는 쉽지 않은 상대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르한과 무라드 일 세 시대에 발칸반도에서 세력권을 넓힐 수 있었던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사실 아나톨리아의 토호국들보다 발칸의 기독교 국가들이 군사적으로나 종교적, 정서적으로 훨씬 더 쉬운 상대였습니다. 무라드 일 세는 발칸반도의 전투에 주력하기 위해서 아나톨리아의 토호국에 유화정책을 펼쳤으나 바예지드 일 세가 즉위한 후에는 유화정책을 펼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코소보 전투의 승리로 발칸의 지배력이 이미 확고해졌기 때문입니다. 바예지드 일 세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천삼백팔십구 년부터 정복에 나서 아이딘, 샤루칸, 멘테세, 하미드, 게르미안 토호국들을 차례로 정복했습니다. 번개왕이라는 별명처럼 파죽지세로 정복을 이어가던 바예지드 일 세는 카라만 토호국이라는 강적에 막혔으나 천삼백구십칠 년 재차 원정을 하여 카라만의 군주를 처형하고 결국 카라만을 정복합니다. 그리하여 바예지드는 아나톨리아 남동부의 돌카디르 토호국과 라마잔 토호국을 제외한 아나톨리아 전체를 통일하게 됩니다. 이것은 전성기의 룸 셀주크 왕조조차 이루지 못했던 쾌거였습니다.
아나톨리아에서의 승리 후 바예지드는 천삼백구십사 년 콘스탄티노플 공략에 나섰습니다. 콘스탄티노플은 동쪽으로 길쭉하게 튀어나온 반도에 위치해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있었고 육지와 이어진 서쪽은 폭이 오 미터 이상, 높이가 십이 미터 이상의 삼중으로 만들어진 테오도시우스 성벽이 솟아 있었습니다. 비잔틴 제국은 현저히 쇠퇴하여 오스만 영토 내의 작은 섬처럼 변해 있었지만 오래전 아랍 대정복 때도 살아남았을 정도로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직접 공격이 쉽지 않다고 판단한 바예지드는 육지로 이어진 곳을 봉쇄하여 장기전에 돌입했습니다. 또한 왈라키아를 거쳐 헝가리를 침공하려 하자 헝가리의 왕은 유럽의 십자군 모집을 호소하였습니다. 유럽은 이렇게 두 갈래로 오스만의 위협을 받고 있었으나 유럽으로서는 비잔틴 제국을 돕는 것보다는 유럽의 심장으로 들어오는 바예지드를 막는 것이 더 급했습니다. 그리하여 부르고뉴 공국, 헝가리, 보헤미아, 신성로마 제국, 폴란드, 몰타 기사단, 베네치아 등이 대규모 십자군을 구성하여 바예지드 일 세에 맞섰습니다. 십자군이 동진하자 바예지드는 작전상 콘스탄티노플의 포위를 풀어 총병력을 동원해 전투 준비에 나섰습니다. 천삼백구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불가리아의 니코폴리스에서 십만 명이 넘는 유럽의 십자군과 맞선 바예지드의 오스만군은 완승을 거둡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불가리아는 완전히 오스만의 영토가 되었을 정도로 발칸의 지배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오스만이 십자군에 승리했다는 소식은 온 이슬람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맘루크 왕조의 비호를 받던 아바스 왕조의 칼리프가 이 승리를 경축하기 위하여 바예지드에게 로마의 술탄이라는 칭호와 함께 하사품을 보냈다고 합니다. 로마의 술탄은 룸셀주크 왕조의 군주가 썼던 칭호였습니다. 오스만 왕조의 군주는 이미 오르한 시대부터 술탄으로 불렸지만 그것은 권위가 뒷받침되지 않는 자칭 술탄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바스 왕조 칼리프가 바예지드에게 이 칭호를 쓰면서 자타공인 술탄의 지위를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콘스탄티노플 포위는 천사백이 년까지 간헐적으로 이어졌으나 해로를 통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받음으로 그 생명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바예지드는 아나톨리아를 통일한 다음 동쪽으로 눈을 돌렸는데 이 지역은 이란 왕조가 멸망한 이래 소규모 정권들이 분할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군웅할거 상태의 이란과 중앙아시아를 순식간에 제패하고 대제국을 건설한 사람이 바로 티무르였습니다. 처음에 티무르는 오스만 왕조와 크게 부딪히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국 두 영웅은 아나톨리아 동부를 사이에 두고 대립하게 됩니다.
군사적으로 뛰어난 두 영웅 바예지드와 티무르는 드디어 천사백이 년 아나톨리아 중부의 앙카라에서 격돌하는데 이 전투에서 티무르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오스만군이 패배했던 가장 큰 이유는 당시 오스만군의 구조에 있었습니다. 바예지드 시대에 급속히 커진 오스만 왕조의 군대에는 오스만 왕조를 옛날부터 따랐던 부대 외에도 세르비아 등 기독교 국가들이 파견한 부대들, 그리고 아나톨리아의 구티르크계 토국에서 온 부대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즉 바예지드라는 강력한 카리스마로 묶여있으나 사실상 오합지졸이나 다름없었던 것입니다. 티무르는 이러한 바예지드의 약점을 교묘히 이용하여 오스만군 가운데 구토국 출신 부대를 포섭하는 데 성공합니다. 구토국군은 적에게 포섭당하고 기독교군은 철수하는 등 모든 군대들이 완전히 붕괴되는 와중에도 군주 직속의 상비 보병인 예니체리 군단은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패배가 확실해지자 예니체리 군단도 왕자 술레이만을 데리고 전장을 이탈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힌 바예지드는 얼마 지나지 않아 옥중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오스만 제국의 운명은 티무르의 손에 달렸으나 다행히 티무르는 그의 군대와 함께 구 개월간 머물면서 오스만의 여러 도시들을 약탈하는 것으로 끝내고 더 이상 서쪽으로는 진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티무르가 물러가자 바예지드의 아들들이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투쟁에 돌입하게 되고 긴 시간의 투쟁 끝에 메메드가 최후의 승자가 되어 제오 대 술탄 메메드 일 세로 등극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